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몇 가지 피해야 할 음식이 있어요. 먼저 탄산음료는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. 탄산음료는 맛있고 시원하지만 뼈 건강에는 그다지 좋지 않답니다. 탄산음료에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뼈에 해로울 수 있어요. 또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설탕도 문제인데요. 설탕이 많으면 체내 칼슘 배출이 증가해서 뼈가 약해질 수 있거든요. 특히 청소년기와 성인기에 탄산음료를 많이 마시면 나중에 골다공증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어요. 그러니 가능하면 탄산음료는 피하시고 대신 물이나 천연 과일 주스를 드시는 게 좋겠어요. 또한 고카페인 음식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우리가 흔히 마시는 커피, 에너지 음료, 콜라, 녹차, 홍차, 초콜릿 같은 음식들인데요. 이런 음식들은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카페인은 소변을 통해 칼슘을 더 많이 배출시키기 때문에 뼈 건강에 좋지 않답니다. 특히 하루에 커피를 많이 마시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. 그러니 커피를 하루에 한두 잔으로 제한하시고 가능하면 카페인 함량이 적은 음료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어요. 만약 커피를 꼭 마셔야 한다면 우유를 넣어서 마시는 라떼로 드시면 조금이라도 칼슘을 보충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사골국도 주의하셔야 해요. 사골국은 뼈를 푹 끓여서 만들기 때문에 뼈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사골국에는 칼슘 함량이 매우 적고 인 함량이 높아서 오히려 뼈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. 특히 사골국을 오래 끓여서 여러 번 재탕하면 칼슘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. 그래서 사골국을 드시려면 한두 번 끓여서 드시고 너무 오래 끓이거나 재탕하지 않으시는 게 좋답니다. 그리고 사골국을 끓일 때는 동물성 지방을 잘 걷어내고 소금도 적게 넣어야 해요. 너무 짜게 먹으면 나트륨이 칼슘 배출을 촉진해서 뼈에 좋지 않거든요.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필수 영양소니까요. 우유, 치즈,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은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아요. 또 브로콜리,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서 추천드려요. 두부나 멸치, 뼈째 먹는 생선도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돼요. 비타민 D 섭취도 중요한데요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꼭 필요하답니다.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매일 조금이라도 햇빛을 쬐는 게 좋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연어, 고등어, 계란 노른자 같은 음식들이 비타민 D가 많아서 좋답니다.
또한 저염 식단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. 과도한 소금 섭취는 칼슘 배출을 촉진할 수 있으니까요. 음식을 너무 짜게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중요해요. 적절한 단백질 섭취도 중요한데요. 단백질은 뼈 건강에 필수적이지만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칼슘 배출을 증가시킬 수 있어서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가 필요해요. 고기, 생선, 콩류 같은 음식에서 적절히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좋답니다. 식사 시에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서 영양 균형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. 인이 과도하게 많아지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칼슘 섭취량에 신경 쓰고 인 섭취를 조절하시는 게 좋아요. 인은 고기, 생선, 계란, 유제품 등에 많이 들어있는데 일반적인 식사에서는 인이 부족할 일이 거의 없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알코올과 담배는 뼈 건강에 해로우니 섭취를 줄이거나 끊으시는 게 좋답니다. 술과 담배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약하게 만들 수 있어서 골다공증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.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식습관을 개선하시고 정기적인 운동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규칙적인 운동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걷기, 조깅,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좋아요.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뼈 건강을 잘 관리하시길 바랄게요.